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오늘은 골프 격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어, 라디오처럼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공감이 되는 분들도 있고 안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재미삼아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그립만 잘 잡아도 샷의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가 향상됩니다. 그립 잘못 잡으면 일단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립부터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리듬만 잘 맞아도 샷의 정확성, 그 확률은 사십 퍼센트가 향상됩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장어 먹었다고 오늘 막 강하게 치고 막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언제나 리듬은 동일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샷의 성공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운이 없으면, 어, 구십 퍼센트의 확률을 갖고 있어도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받아들이셔야 돼요. 자, 네 번째, 드라이버 샷을 강하게 쳐갖고 그게 딱 잘 맞았어요. 그거 좋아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아이언 샷은 무조건 top ball입니다. 그러니까 릴렉스 하십시오. 드라이버 강하게 쳤다고 아이언까지 강하게 치시면 무조건 top ball입니다. 자, 다섯 번째, 공의 앞뒤 간격만 잘 맞아도 공은 어느 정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간격을 일단 최우선적으로 셋업 하십시오. 자, 여섯 번째, 드라이버가 살기만 하면 구십 타 때는 편하게 칩니다. 자, 일곱 번째, 드라이버가 살고 아이언까지 잘 맞으면 팔십 타 때는 칩니다. 자, 여덟 번째, 드라이버가 살고 아이언도 잘 맞고 퍼팅까지 잘 된다면 칠십 타 때는 칩니다. 자, 아홉 번째, 드라이버가 살고요, 아이언이 잘 맞고 퍼팅까지 잘 되는데 운까지 좋잖아요. 언더스코어 기록하는 겁니다. 자, 드라이버는 순 우리말로 이상하답니다. 꼭 치고 나서 사람들이 이상하다, 이렇게 이상하게 가지? 라고 합니다. 왜냐면 어저께 연습장에서 쫙쫙 뻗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드라이버는 순 우리말로 이상하다입니다. 뭐 정확히 말하자면 이상하다가 되겠죠. 자, 열한 번째, 아이언의 순 우리말은 왜 이러지? 입니다. 연습장에서 아이언은 백오십 미터에 딱딱 떨어지고 그냥 반드시 반드시 쫙쫙 갔는데 오늘 필드에서는 이상하게 공이 우측 가고 좌측 가고 top ball 나고 뒷땅 나고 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아이언은 순 우리말로 어, 왜 이러지? 입니다. 자, 열두 번째, 샷의 인터벌이 길다면 샷에 자신이 없다는 뜻입니다. 장고가 길어지면 악수를 두는 법입니다. 자, 열세 번째, 인터벌을 길게 해서 그날 스코어가 좋아진다면 그 골퍼는 앞으로 인터벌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길어집니다.
아니요.
계속해서 더 길어지면 길어지지 짧아지진 않습니다. 자, 열네 번째, 드라이버가 잘 맞으면 아이언이 안 맞고 아이언이 잘 맞으면 드라이버가 안 맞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개가 적당히 될 때는 중수입니다. 자, 열다섯 번째, 공이 우측으로 가는 것은 당겨치기 때문에 그렇고요. 공이 좌측으로 가는 것은 밀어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죠. 자, 열여섯 번째, 당신이 구독하고 있는 스윙 골프 프로 유튜버를 자기 전에 시청하고 오늘 실험하지 마십시오. 안 그러면 그 골프 유튜버를 잃을 수 있습니다. 자, 열일곱 번째, 드라이버가 운 좋게 잘 맞아서 뒷바람이 오지게 불어서 땅에 내리막에 잘 랜딩이 돼서 엄청나게 굴러간 거리를 자신의 거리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자신의 평균 거리라고 착각하는 사람일수록 하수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를 못 치죠. 자, 열여덟 번째, 항상 함께 가는 동반자가 백돌이라면 당신도 백돌이를 면할 수 없습니다. 열아홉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돌이들은 자기만의 세계관이 확고합니다. 아무 얘기도 듣지 않습니다. 자, 스무 번째, 방금 제가 백돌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기분 나쁘다면 당신은 백돌입니다. 스물한 번째, 골프는 어저께 배운 사람이 오늘 시작하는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는 운동입니다. 오지랖 피지 마십시오. 스물두 번째, 연습장에서 생크가 나면 꼭 볼부터 확인합니다. 괜찮습니다. 볼은 괜찮아요. 안 깨졌어요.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생크가 난 겁니다. 스물세 번째, 드라이버가 죽고 나서 오비티 가서 아이언샷을 하면 꼭 그것은 그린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원펫을 하게 되죠. 그렇게 보기를 기록하게 되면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이거 드라이버만 살았으면 버디인데. 재밌는 사실은 그 드라이버 샷, 티샷이 살았다면 아이언샷이 오비 났을 겁니다. 스물네 번째, 산은 오비요, 물은 해저드 이니라. 스물다섯 번째, 승질이 급한 사람일수록 골프에서 손해를 많이 봅니다. 자, 이걸 깨달으면 인생도 여유로워지죠. 그래서 골프와 인생이 비슷합니다. 스물여섯 번째, 하수일수록 퍼터가 잘 되고 고수일수록 퍼터가 안 됩니다. 스물일곱 번째, 연습이 필요한 사람일수록 연습장을 멀리하고 연습이 필요 없는 사람일수록 연습장을 자주 갑니다. 스물여덟 번째, 사람의 됨됨이는 십팔 홀을 돌다 보면 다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사람이 욕심이 많은지, 성질이 더러운지, 아니면 착한지, 남을 배려해주는 사람인지 골프를 함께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죠. 스물아홉 번째, 새벽 골프, 즉 여섯 시 티오프 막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좋아하는 시간대는 아닙니다. 어쩔 수 없으니까 그 시간대에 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일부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다 이 부, 날씨 따뜻할 때, 그리고 시원할 때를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그 누구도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준비해갖고 비몽사몽 골프를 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서른 번째, 그린으로 걸어가면서 아이언을 캐디에게 건네주고 퍼터를 건네받을 때 세상에서 퍼팅이 가장 어렵습니다. 자, 서른한 번째, 언제나 마지막 콜 티샷은 잘 맞는 법입니다. 자, 서른두 번째, 골프에도 신이 있다면 그 신이 아주 나쁘거나 사악한 것은 아니지만 짓궂은 건 사실입니다. 자, 서른세 번째, 골프가 즐거운 이유는 실수를 하기 때문이고 그 실수를 극복하기 때문에 골프가 즐거운 겁니다. 자, 서른네 번째, 정타가 나면 피니시 자세 졸라 오래 유지합니다.
그럼 풀 생각을 안 합니다. 내려올 생각을 안 해요. 그리고 속으로 아, 존나 멋있다 라고 자아도취하게 되죠. 서른다섯 번째, 남에게 이래라 저래라 뭐 스윙을 알려주는 그런 사람 치고서 자기 자신이 그것을 제대로 해내는 사람은 드물죠. 자, 서른여섯 번째, 스윙 직후에 공 빨리 보지 마십시오. 공이 어디로 가는지 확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동반자하고 캐디가 다 봐줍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일어나갖고 내 공 어디 있는지 확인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다운스윙이 되기도 전에 왼쪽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서른일곱 번째, 슬라이스가 걱정이어서 슬라이스를 고치면 분명히 다음에 뭔가 문제점이 또 생겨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것이 골프입니다. 근데 슬라이스 해결했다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공을 겁나 잘 치는 것처럼 착각하지 마십시오. 서른여덟 번째, 골프는요, 깨달음이 올 때쯤 끝납니다. 마흔 번째, 스윙 교정 시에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자세를 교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엄청나게 바꾼다 해도 진짜 조금 변합니다. 어떤 생각으로 자세를 고쳐야 되냐면, 와, 이 정도로? 미쳤다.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라고 생각하고 스윙 교정을 해도 조금 고쳐집니다. 마흔한 번째, 사람들은 당신이 공을 잘 치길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못 치길 바라죠. 당신이 공을 못 쳐야 다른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가르쳐주면서 자기가 좀 더 너보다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잘 살기 원치 않고요. 누구나 다 공을 잘 치기 바라지 않습니다. 인간이란 그런 겁니다. 마흔두 번째, 스윙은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 그냥 다만 골프가 어려울 뿐입니다. 마흔세 번째, 한 번 잘 맞은 샷은 지난 수백 번의 미스샷을 잊게 해주죠. 그래서 골프가 발전이 없는 겁니다. 마흔네 번째, 좋은 샷은 연습을 통해 나오지만 그 좋은 샷은 필드에서 적용되지 않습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연습장에서 공을 잘 친다고 필드에서 공을 잘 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필드에는 연습장의 환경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마흔다섯 번째, 그날 스코어가 좋으면 가족을 기쁘게 만들고요. 그날 스코어가 나쁘면 가족을 슬프게 만드는 게 골프입니다. 마흔여섯 번째, 넓은 구장에서 티샷이 죽지 않는 이유는 넓어서가 아닙니다. 이 구장이 넓어서가 아니에요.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넓어졌기 때문에 공이 죽지 않는 것입니다. 마흔일곱 번째, 샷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뭐 어떻게 쳤다 저렇게 쳤다, 아 실수다 미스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실수한 샷이 정상적인 샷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쉿 하고 계십시오. 마흔여덟 번째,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누가 실수를 덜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면 아마추어고 실수를 극복하면 프로인 것이죠. 마흔아홉 번째, 언제나 그랬듯이 퍼팅 라인은 처음에 본 것이 맞습니다. 쉰 번째, 남의 시선을 신경 쓰는 사람일수록 탑볼을 칠 확률이 크고요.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일수록 뒷땅을 칠 확률이 큽니다. 쉰한 번째, 샷을 할 때 손상되는 잔디에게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샷을 했는데도 잔디가 손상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미스샷입니다. 쉰두 번째, 캐디가 불친절하게 느껴진다 해도 화내지 마십시오. 그날의 당신의 기분을 캐디에게 맡기지 마십시오. 쉰세 번째, 캐디가 놓는 퍼팅 라인을 믿지 마십시오. 생각보다 굉장히 대충 놓습니다. 쉰네 번째, 퍼팅 라인을 캐디가 제대로 놓아준다 한들 스트로크의 속도와 그린의 그런 스피드에 따라서 좌측 우측이 결정되므로 자기 자신이 놓는 게 좋습니다. 그거 안 들어간다고 캐디 탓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샷을 하고 스스로 책임지십시오. 캐디 탓을 하는 순간 그날의 스코어는 최악일 겁니다. 쉰다섯 번째, 골프장의 잔디 상태에 따라 그날 자신의 기분을 결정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잔디가 좋든 나쁘든 공은 잘 안 맞습니다. 쉰여섯 번째, 골프 헤드는 크면 클수록 잘못 맞을 면적만 커집니다. 헤드가 작다고 쫄지 마십시오. 쉰일곱 번째, 그립이 손에 딱 맞는다면 힘을 주기가 정말 좋습니다. 약간은 부족한 게 좋습니다. 쉰여덟 번째, 샤프트가 약하고 강하고 이런 것은 본인 스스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본인 스스로 판단하는 즉시 샤프트는 약했던 게 강해지고 강했던 게 약해집니다. 쉰아홉 번째, 신상 제품이 좋다고 느끼는 것은 헤드가 좋아진 것이 아니라 샤프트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순 번째, 스윙이 안 될 때는 장비를 바꾸면 스윙이 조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장비를 바꿔서 잘 되는 스윙도 어쨌든 곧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순한 번째, 백돌이일수록 자신은 퍼터를 되게 잘한다고 착각합니다. 예순세 번째, 장갑 벗을 때까지 골프의 승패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모자를 벗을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장갑은 매 홀마다 벗습니다. 예순네 번째, 이건 남성분들에게만 좀 통용되는 얘기인데요. 어, 남성분들은 여성분들과 골프를 가급적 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여성 골퍼들하고 골프를 치게 되면 끝나고 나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허무하게 날릴 수 있습니다. 샤워하고 머리 감고, 머리는 왜 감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샤워하고 머리 감고 화장하고, 화장을 무슨 두께를 이만큼씩 화장을 하거든요. 옷 막 자기가 챙겨온 게 있어. 올 때 입고 온 옷이 다르고 갈 때 입고 가는 옷이 또 다릅니다. 이것저것 치장하고 하면 한 시간, 한 시간 반씩 걸리는 여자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그거 기다리다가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후러덕 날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디티에서 자꾸자꾸 카트가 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게임이 루즈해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본인에게 절대 도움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 이성분들하고는 어, 골프 치는 것을 자제하시는 게 본인에게 좋을 겁니다. 예순다섯 번째, 마누라에게 가르치지 말아야 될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운전과 골프죠. 운전은 운전 강사에게, 골프는 골프 프로에게. 예순여섯 번째, 그날 공이 잘 맞는다고 새 볼 꺼내지 마십시오. 새 볼 꺼내는 순간 다음 티샷에서 무조건 잃어버리게 돼 있습니다. 그거 국룰이에요. 예순일곱 번째, 자, 새 볼을 쳤어요. 산으로 갔죠. 그 산에 간 볼을 찾으러 갔습니다. 근데 거기에 버려진 골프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냥 놓고 오긴 그래서 주워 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하나 주운 볼 갖고서 티샷을 했는데 그 볼은 십팔 홀 내내 당신과 함께 할 겁니다.
안 나갑니다. 그 볼은. 예순여덟 번째, 파파이브에서 티샷이 잘 맞아서 우드로 two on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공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죽습니다. 아이언으로 잘라가십시오. 예순아홉 번째, 파포에서 세 번 만에 공을 올린다고 생각하면 두 번 만에 올라갈 확률이 커지고요. 두 번 만에 올린다고 생각하면 세 번 만에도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게 골프입니다. 자, 일흔 번째, 드로우샷과 페이드샷을 구사 안 해도 됩니다. 왜냐? 드로우와 페이드가 항상 나기 때문이죠. 골프에는 스트레이트 샷이 없어요. 없어요. 일흔한 번째, 이성과 골프를 칠 때 당신의 스코어가 좋다고 해서 이성이 반할 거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골프장을 나오는 순간 우리는 오징어입니다. 자, 일흔두 번째, 골프장에서 가장 멋진 사람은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이고요. 골프장에서 가장 못난 사람은 골프를 못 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너가 더러운 사람이죠. 일흔세 번째, 그린피가 저렴한 곳은 저렴한 이유가 있지만 그린피가 비싼 곳은 비쌀 이유가 없습니다. 일흔네 번째, 골프는 인생 나이 대비 세 배입니다. 구력이 일 년이면 인간의 나이로 삼 세죠. 세 살이 골프를 잘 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단맛 쓴맛을 삼십 대에 다 보죠. 골프도 단맛 쓴맛을 삼십 대에 다 봅니다. 즉 구력이 십 년이 돼야 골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일흔다섯 번째, 골프가 잘 되면 세상은 내 거죠. 근데 골프가 안 되면 세상에 버려진 기분이 듭니다. 일흔여섯 번째, 홀인원은 이십오만 분의 일의 확률이죠. 당신이 파쓰리에서 티샷을 했는데 그게 그린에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그 위치에 있죠. 그 위치에 있는 것도 이십오만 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그냥 홀컵이 거기에 없었을 뿐이죠. 일흔일곱 번째, 고수일수록 파파이브를 쉽게 생각하고요. 하수일수록 파쓰리를 쉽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골프의 일흔일곱 가지 골프 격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내용은 골넌디가 집필 중인 골프 바이블 일부 내용을 발췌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 더 다양하게 접해 보실 수 있고요. 저희 골넌디 채널을 구독해 주신다면 골퍼들의 권리와 권익을 위해서 제가 힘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은 우리 모든 골퍼들의 권익을 향상시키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아끼지 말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골넌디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때까지 아프지 마십시오. 이상 골넌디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충성!